패가망신하고 싶으면 LG에 투자해.
구씨 주식 건들면 안 돼요. 투자 32년차 드림.
엑사원으로 따로 상장할 텐데 LG에 투자를 왜 해?
최근에 LG전자 통신 기술력에 대한 영상을 제가 올렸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저평가된 기업이 있습니다. 요것은 현재 대한민국 모든 LLM을 압도하는 LLM을 만들었어요. 근데 국민들은 모릅니다. 와, LG전자 영상이 오가닉 조회수가 거의 60만이나 나왔어요. 근데 댓글 대부분이 LG에 물린 사람들이야. 기술력은 참 좋은데, 또 하필이면 LG가 또 도박판에 뛰어들었어요. 2025년 LG전자는 지난해 2분기 영업이익이 반토막 나면서 어닝 쇼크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TV, 모니터, 노트북을 파는 MS 본부가 적자로 돌아섰다고 하더라고요. 원인이 뭘까요? 바로 중국이에요. 중국 TCL이 치고 올라오면서 LG전자의 수익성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LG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진짜 더 밀리면 끝장이거든요. 가성비 시장에서 최근에 샤오미가 여의도에 공식 매장을 오픈하면서 치고 들어오고 있고, 미국의 샤크닌자도 2023년부터 한국에 치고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요, 요즘 롯데 하이마트나 이마트가 사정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삼성과 LG에 의존해선 답이 없다고 생각해서 1인 가구에서 2인 가구 정도를 겨냥을 해서 자체 PB 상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삼성이나 LG의 반의 반값이죠. 근데 뜯어보면 중국산이에요. 제품명을 제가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몇몇 브랜드의 제조사가 모카라는 곳인데요. 참고로 TCL의 자회사입니다. 하이마트와 이마트에서 판매 중인 PB 브랜드들 중에서 일부도 창홍 그리고 익스프레더릭 같은 좀 되게 낯선 중국 기업들의 택갈이에요. 중국 가전제품들이 PB 상품으로 한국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그림 아닌가요? 제가 얼마 전에도 소개드린 적이 있는 중국이 일본을 장악한 방법이에요. 현재 일본은 중국에 함락을 당했습니다. 얼마 전 발표된 저희 하이젠버그의 요 리포트에 따르면 현재 일본 TV 시장 점유율은 레그자가 25.4%, 하이센스가 15.7%, TCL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자세한 리포트에 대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일본 소비자들은 우리만큼 보수적이에요. 그런데 대부분은 자신들이 사는 TV가 일본 브랜드라고 믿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중국 회사 제품이었습니다. 레그자는 원래 일본 기업인데 하이센스가 인수합병해서 중국 회사가 됐거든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중국의 하이얼은 2016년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가전사업부를 인수를 했고 미국 시장의 점유율을 1%에서 2024년 17%로 급등했습니다. 하이센스는 동유럽의 최대 가전업체 중에 한 곳인 고렌예를 인수해서 시장에 진입하기도 했죠. 이런 현상이 지금 한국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LG가 승부수를 던진 건지 아니면 구렁텅이로 빠질 계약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중국과 손을 잡았습니다. 더 밀리면 끝장이기 때문에 LG는 중국 업체들과 합작 개발 방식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JDM이라고 하는데 단순한 하청을 주는 OEM이 아니에요. 훨씬 위험하고 어찌 보면 복잡한 방식이에요. OEM은 제가 레시피를 만들고 요리사들한테 내 레시피대로 만들어줘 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ODM은 셰프가 레시피부터 요리까지 전부 다 만드는데 여기다가 권순용 이름 붙여서 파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LG가 중국과 함께하는 JDM은 저랑 셰프랑 같이 레시피를 만들고 먹어보고 테스트도 하고 요리도 만드는 거예요. 훨씬 더 많이 함께 해야 되죠. 세탁기는 중국의 스카이워스, 냉장고는 중국의 오쿠마라는 곳과 함께합니다. 업계에서는 중국의 가성비와 LG의 브랜드 파워를 모두 잡은 신의 한 수라고도 평가를 하는데요. 현재 중국에 빼앗기고 있는 중저가 시장에 승부수를 띄우는 거니까요. 유럽에서 중국과의 협업 제품을 보이고 중국과 동남아, 남미로 그 범위를 넓혀갈 계획이에요. 그러면 대체 이게 위험한 이유는 무엇인가? 지적재산권을 공유하기 때문에 기술이 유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LG가 원하는 스펙의 보급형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LG의 핵심 자산인 기술과 디자인 노하우를 중국과 공유를 해야 돼요. 물론 경영진 입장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국이라는 용병을 고용해서 중국 시장까지 노릴 수 있으니까 나쁜 선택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몇 가지 있는데요. 중국 리스크예요. LG U+는 2013년 SKT가 최근에 난리 나기 전에 이미 최악의 대규모 정보 유출을 겪은 적이 있거든요. 미국은 LG U+가 화웨이 장비를 계속해서 사용을 한다면 미국의 적으로 간주할 것이라고 경고를 했어요. Made in China 제품에 LG 로고를 붙여 파는 것은 미중 전쟁의 한복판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에 중국과의 파트너십이 미국의 심기를 건드린다면 저가 시장을 얻으려다가 현재 고가 시장을 잃어버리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왜 LG가 주주들의 불신과 미국의 경고라는 치명적인 리스크를 알면서도 이런 위험한 도박을 강행했는지입니다. 이 모든 리스크는 LG가 중국 없이는 더 이상 생존하기 쉽지 않다는 그런 절박함의 방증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절박함의 근원을 들여다보면 애써 지금까지 좀 외면해왔던 중국 기술의 진짜 실력을 마주하게 됩니다. 업계에서는 중국 가전이 강해진 근본적인 이유가 기술력에 있다고 합니다. CES, IFA, MWC 다 가봐도 중국 제품들 상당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저희가 CES를 방문하는데 그때도 아마 중국 제품들이 엄청나게 널려 있겠죠. 기술력도 더 발전해 있을 거고요. 그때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아무튼 저는 지금부터 공대에 미친 중국이 어떻게 이렇게 발전을 했는지 정량적인 수치와 믿을 수 있는 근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처는 전세계 최상위 저널 145종에 실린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각국의 연구 성과를 지수로 매겼습니다. 다시 강조드릴게요. 최상위권 저널에 실린 연구들이에요. 전체 분야에서 중국이 미국을 제쳤습니다. 한국의 거의 10배 수준이에요. 화학 분야로 가면 중국은 미국의 3배 육박합니다. 한국은 7위입니다. 3위인 일본이 중국에게 먹혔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세요. 물리로 가더라도 중국이 1위예요. 우리나라가 4위까지 올라왔지만 격차는 큽니다. 연구기관 순위를 20위까지 한번 매겨볼까요? 1위부터 한번 봅시다. 중국, 미국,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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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rmany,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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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스, Germany, 중국, 미국, 미국, 영국, 중국, 중국. <laughs> 중국이 13군데예요. 와, 한국은 없습니다. 의대에 미친 한국, 공대에 미친 중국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대부분에겐 낯선 대학일 중국의 쓰촨 대학은 MIT보다도 위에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소비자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중국의 기술력이 부족했다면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지 못했을 거예요. 가격도 저렴한데 기술력도 우수하니까 선택을 받는 겁니다. 중국이 기술력이 부족한데 인재를 채가서 막 기술력을 빼간 거다, 중국 제품은 별로다, 이런 것들은 기술 언론을 이끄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을 기만하는 거예요. 현재 메타의 초지능 연구소는 중국인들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저커버그가, 트럼프가 이제 눈을 새파랗게 뜨고 있는데 중국인이 좋아서 넣었을까요? 아니겠죠. 칭화대, 베이징대, 저장대 출신들이 실력이 출중하니까 뽑는 거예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나라가 위대해지는 가장 빠른 방법은 인재 빼앗기에 있습니다. 미국도 그렇게 성장했고 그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일본의 인재들을 빼앗아서 성장했고 중국도 그렇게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기에 가장 중요한 건 기술력 그 자체를 디벨롭을 하는 거예요. LG가 중국과 JDM의 형태로 협업하는 이유는 과거에는 중국이 저가, 저품질의 이미지가 강했지만 이제는 일부 분야에서 중국 기업의 기술력이 세계 최상위권에 도달했다는 평가가 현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중국과 협업 이퀄 단순 하청, 이런 인식이 더 이상은 통하잖아요. 중국의 브랜드들이 만약에 치고 올라오더라도 우리나라 기업들의 기술력과 브랜드가 우수하다면 밀리지 않습니다. 마트에서 초밥 한다고 고급 스시 오마카세가 밀리나요?
전혀 안 밀리죠. 실력이 월등하면 타격을 적게 받습니다. 지금 밀리는 것은 의대에 미친 한국, 공대에 미친 중국의 결과이자 실력의 차이가 좁혀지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저도 우리 회사도 기술력만 봅니다. 저희가 보는 것은 누구의 기술력이 더 우수하며 더 좋은 연구를 발표하는가입니다. 그걸 보여드리라고 매번 주요한 이제 전시회들에 매번 참여를 하고 여러분한테 현장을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저희 하이젠버그의 30여 명의 연구자들은 모두 이공계인들이고 현실을 알려드리는 것이, 진실을 알려드리는 것이 저희의 역할이니까요. 공대에 미친 중국은 이공계 박사만 1년에 8만 명이 쏟아집니다. 미국의 2배가 넘습니다. 전 세계 AI 고급 인력의 47%가 중국 출신이에요. 올해 중국의 인기학과 톱10은 전기공학, 화학, 전자공학, 컴퓨터공학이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약 30년 전 서울대 물리학과가 서울대 의대보다 높았던 시절이 있습니다. 당시 연세대 의대가 서울대 자연학과들보다도 입결이 낮았다고 하더라고요. 연세대 의대를 붙어도 서울대 자연대를 선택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시대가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뭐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미국에서 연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을 인터뷰할 때 반쯤 농담으로 <laughs> 이공계 박사학위자들한테 뭐 반포 원베일리 수준의 30평대 아파트를 무상 지급하고 한 20년 동안 보유세를 면제해주면 어떻겠냐고 한번 여쭤보거든요. 좀 과하긴 하잖아요, 사실. 그런데 의대 공화국이 된 한국은 이 정도가 아니면 미국으로 떠난 인재들이 돌아오지 않을 겁니다. 의사의 평생 소득보다 높은 무언가를 파격적으로 지원하지 않는 한 그들은 돌아오지 않을 것이고, 의대에 가지 않고 자연대와 공대에 갔던 80년대에서 90년대 학번의 연구자님들이 은퇴 시기가 지금 다가오고 있거든요. 우리는 이들이 달려갔던 자리에 씨앗을 뿌리지 않았고 꽃이 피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선 지금 우리가 버린 씨앗들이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 공대에 미친 중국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자초한 일일지도 모르죠. 세계적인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이런 말을 남깁니다. 국가의 경쟁력은 외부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무관심과 자멸로 무너진다.